전체 물체에서 뭐 어두워지는 부분 또는 진하게 표현하고 싶은 부분들, 또는 여기처럼 이제 뒤에 있는 지붕과 앞에 있는 지붕이 겹칠 때 그런 부분들을 살짝만. 안녕하세요. 색연필화 커뮤니티 컬러랑의 살찐양 배영미입니다. 카페에서 진행 중에 있는 끝장 드로잉 프로그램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건물의 측면보다는 정면을 그리시는 것이 조금 더 쉽습니다. 측면의 경우에는 투시가 맞는지 또는 투시에 맞추어서 창문이나 집의 문, 뭐 계단 등이 잘 들어왔는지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진을 찍으셨을 때 건물의 기울 양쪽 끝 모서리들이 수직이 아니고 이렇게 안쪽으로 기울어지셨더라도 어, 그리시면서 그 부분들은 좀 수정하셔서 그리실 수 있기 때문에요. 가능하시면 처음 풍경을 하시면서 좀 집이나 건물 표현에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측면보다는 정면을 그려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나무 같은 경우에 요 나뭇잎들의 끝도 살짝 잡아두시고요. 나뭇가지가 올라가는 부분들도 표현해 두시면은, 어, 나중에 그리실 때 좀 수월합니다. 정면으로 기준을 잡으셨다고 하더라도 일정 정도의 시점 아래로 내려오시면 물건들의 윗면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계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윗면이 살짝살짝 보이게 일점 투시에 맞춰서 그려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시면서 형태에도 신경을 쓰시겠지만요. 그 빛을 어느 방향에서 오는 걸로 잡아줄까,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도 함께 이어가시고, 어둠이 시작되는 부분들, 즉 그늘과 그림자 부분들도 살짝 잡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스케치가 다 되고 난 이후에는요, 이 집이 주제가 되기 때문에 집이 가지고 있는 색감 중에서 가장 밝은 색부터 시작하셔도 좋고, 또는 아무래도 색연필 특성상 손에 의해서 요 밑부분이 지저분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크게 위에 색 변화가 많이 없고 아주 진한 색부터 시작하지 않는다면 요 윗부분에서 앞에 부분, 지붕의 포인트를 잡아두시고, 뭐 창문, 그 다음에 요 밑에 식물들에서 공통적으로 밝은 색에서부터 어두운 색까지 순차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붕이 파란색 지붕이어서요. 제가 파란색과 보라색, 남색까지 활용을 해서 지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부터 묘사를 해서 자세하게 내려가시기보다는요, 전체적으로 색을 메워두고 좀 진한 색으로 그 사이에 들어갈 디테일한 부분들을 그려넣는 느낌으로 해보시는 게 수정도 더 쉽고 또 다양한 색감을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그 중간 톤으로 잡아두신 이후에요. 밝은 쪽에는 밝은 색으로 혼색을 하시고요. 더 어두워지는 부분에는 당연히 더 어두운 색으로 혼색을 하시면 되는데요. 파란색 같은 경우에 보라가 섞이면서 좀 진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너무 보라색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진한 색으로 지붕의 모양, 지붕에 얹어져 있는 기와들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 페이지에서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요. 아주 자세한 묘사라기보다 그냥 멀리서 보셨을 때에 좀 어두운 정도, 아, 거기에 지붕에 뭐가 있구나 하는 정도만 표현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완성한다기보다 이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완성을 해놓고요. 요 파란색이 필요한 다른 부분에도 색깔을 쓰고 이제 요 밑에 부분들도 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색과 주황색을 이용해서요. 요 집의 긴 창틀, 그 다음에 여기 양옆에 있는 화분들을 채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에는 그 물받이 통이 이렇게 물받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요. 요거는 맨 마지막에 이제 검은색 또는 진한 회색으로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빛 받는 쪽, 아래쪽 부분에 조금 더 밝은 색, 주황색으로 포인트를 넣어 두시고요. 어, 테두리라든지 어두움은 나중에 진한 색으로 좀 더 한꺼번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집에 이제 담벼락 색깔이 들어오기 전에요. 여기 문하고 여기 이제 초록색 풀들을 좀 더 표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의 밝은 부분을 전체적으로 연두색으로 채색해 두었고요. 더 밝게 표현하고 싶은 부분들에서는 노란색을 혼색을 하시면 좋고요. 이 노란색은 그래서 맨 마지막에 더 포인트가 되는 밝은 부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어두워지는 부분, 그리고 앞에 있는 나무, 뒤에 있는 나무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조금 다른 초록색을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초록색으로 전체의 명확한 분위기를 잡기 전에 이제 화분의 위치, 그 다음에 나뭇가지들을 정해놓고 그 다음에 초록잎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빛을 받는 밝은 부분에는 좀 색감이 화사한 주황색을 섞어주시고요. 더 어둡게 넘어가야 되는 부분에서는 진한 갈색으로 그림자, 그다음에 빛을 못 받기 시작하는 부분을 표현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 집의 벽면이 밝은 베이지색입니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표현을 하시거나요, 또는 빛을 많이 받은 느낌을 내고자 하신다면 벽면의 색깔을 굳이 꼭 입히지 않아도 좋습니다. 조금 진한 색으로 뒤에 화분, 앞에 화분들의 좀 진한 색, 이파리들의 어두움을 잡아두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계절적인 특성상 봄에서 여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요. 이 초록색을 쓰실 때 노랑이 많이 섞여 있는 올리브 그린 계열보다 파랑이 많이 섞여 있는 좀 더 차가운 느낌의 초록색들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이 더 계절 느낌을 표현하기 좋습니다. 색연필 브랜드마다 초록색의 느낌이 좀 다릅니다. 진하기도 다르고 밝은 색이라고 해도 그 밝기의 느낌도 다르기 때문에요. 낱개로 구매하실 수 있는 브랜드 중에서 초록색을 테스트 해보시고 아까 좀 다른 어둡기에 다른 색감의 초록색들로 어, 채색을 하시면 조금 더 풍부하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네, 초록색 느낌을 달리해서요. 초록의 어둠과 밝음을 표현해 주신 이후에는 이제 요 앞쪽에 담장에 들어가는 회색이라든지 브라운색들을 추가하시고, 그다음에 전체 진한 색으로 어두움과 나머지 부분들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면적을 균일하게 채색하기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어, 모든 면적을 다 똑같이 동일하게 라기보다 어, 거기에 사용될 여러 가지 색들, 섞어야 할 색들을 부분 부분 칠해 두시고 뭐 연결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전체에 다 색감이 들어오기 어려우니까요. 이제 브라운 계열로 좀 색이 들어왔으면 하는 부분을 이렇게 영역을 정해 두시고 그 안쪽을 채색하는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그래서 아까 그렸던, 색칠했던 부분을 겹쳐서 채색을 하셔도 좋고요. 그럼 이제 중간 톤이 만들어지면서 다양한 혼색의 느낌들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비슷한 브라운 계열, 회색 계열에서 충분히 섞고자 하는 색들을 영역을 정해서 그 안쪽으로 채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색감이 입혀지셨다, 꽉 채우지 않아도 괜찮으니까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진한 색으로 테두리라든지 어두운 부분에 명암들을 넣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그리지 않았던 물받이 부분, 이런 데에는 대부분 은색이거나 색감이 좀 다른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 명암보다도 연결 부위라든지 뭐 고리 이런 부분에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을 그려보시는 거에 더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요 지붕 처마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를요, 길게 하시면 지붕 처마가 매우 높게 많이 나와 있는 것으로 표현이 되시고요. 얘를 짧게 그리실 경우에 해가 오후로 넘어가는 시간이 정오에 가깝게 위에 머리 위에 있거나 또는 여기가 아주 널찍하게 나와 있지 않은 형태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요 그림자 안에요, 제가 지금 진한 회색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나중에 살짝 보라색, 좀 진한 보라색도 괜찮고 요거보다 조금 밝은 보라색도 괜찮습니다. 보라색을 혼용해 주시면 그 그림자를 너무 어둡지 않게, 텁텁하지 않게 표현하시면서도 그늘 안에서의 다양한 색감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뒤 배경은 좀 생략을 하고요. 꼭 필요한 부분들만 살짝 그려보도록 합니다. 우편함도 그려주시고요. 우편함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도 표현해 주시면 좋습니다. 화분의 어둡기도 한 번 더 조정해 주셔도 되고 너무 흐트러진 테두리가 있다면 살짝 마무리하셔도 좋습니다. 진한 색으로 정리를 하시면서요. 어, 요런 부분들의 테두리, 전체 물체에서 뭐 어두워지는 부분 또는 진하게 표현하고 싶은 부분들, 또는 여기처럼 이제 뒤에 있는 지붕과 앞에 있는 지붕이 겹칠 때 그런 부분들을 살짝만 진하게 해주시면, 어, 두 개를 좀 더 떨어지면서도 깔끔하게 표현하시기 좋습니다. 그래서 요 마무리를 무슨 색으로 하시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좌지우지가 되고 좀 달라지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전체적으로 한 색을 많이 사용하셨다면 좀 쿨 그레이라든지 검정색 계열, 좀 더 차가운 색에서 하시고요. 좀 난색 계열을 많이 사용하셨다, 따뜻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신다면 웜 그레이 또는 진한 갈색으로 마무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진한 색으로 정리하실 때요. 물체와 물체 사이 서로 다른 덩어리의 경계 부분은 좀 명확하게 표현을 딱 끊어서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때 마무리하실 때에 어떤 색감을 들어가고 또 라인 정리를 무슨 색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전체 분위기가 매우 달라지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좀 시원한 분위기를 내고 싶다, 한 색을 많이 사용하셨다면 파란색 계열의 그러면 쿨 그레이나 검은색 또는 진한 남색으로 마무리를 해보시고요. 전체적으로 따뜻한 계열색을 많이 사용하셔서 좀 부드러운 느낌을 표현하고자 하신다면 웜 그레이나 진한 갈색으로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요런 어두움 안에서 보라색을 함께 사용하는데요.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과 파란색을 사실 섞어야 나오는 색감이기 때문에 두 가지 색 느낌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색 계열의 마무리하실 때에도 사용해도 크게 무리가 없으시고요. 따뜻한 계열 느낌의 색들로 마무리하실 때에도 보라색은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맑은 날일 경우에는 창문의 안쪽이 매우 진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마무리하시는 선들로 같이 표현을 해두시고요. 나중에 요 주변에 있는 색들, 뭐 문의 색감, 그다음에 요런 초록의 색감들 중에서 조금 여기서 색을 덧입히시면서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살짝 뭐 화분의 어두움이라든지 끝라인 그림자들도 한번 요 진한 색으로 하실 때 같이 들어오셔도 괜찮고요. 이제 뒤에 보이는 건물들, 이건 뭐 자세하게 그리실 게 아니니까 요 집이 포인트이기 때문에요. 뒤에 보이는 건물들은 뭐 적당히 형태 정도, 외곽 라인들만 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뒤에 있는 건물들 색 중에서도 분명히 밝은 색깔, 뭐 난색에 빨간색이나 주황색 지붕을 가지고 있는 건물들이 있을 텐데요. 어, 그럴 경우에 이제 그 색감을 채색을 하시면 뒤에 멀어져 보인다기보다 그게 앞으로 나와 보이면서 도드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 배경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좀 무채색을 사용하시거나 또는 원색을 사용하셨다면 무채색으로 한 번 더 덮어주시면서 조금 채도가 많이 낮아지면서 뒤로 밀려나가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색연필은 반투명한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사용한 색 그리고 현재 사용하고 있는 색이 서로 겹쳐서 보이기 때문에요. 그 혼색을 많이 하실수록 밀도가 높아지고 깊이감을 더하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뭐 창문이라든지 여러 가지 색들이 혼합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최대한 다양한 색감들을 활용하셔서 겹쳐서 보여지는 부분들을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어떤 색으로 얹어 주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요. 맨 마지막에 선을 사용하실 때 조금 더 차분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두운 톤이 모두 정리가 되었고요. 맨 마지막으로 벽을 흰색으로 놔두기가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핑크색 또는 노란색을 이용하셔서 빛 받은 쪽에 조금만 채색을 해두시면 전부 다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만 색감이 들어오셔도 훨씬 빛을 많이 받고 있는 장소의 느낌을 내기가 좋습니다. 노란색을 먼저 사용하시기보다 맨 마지막에 정리 용도로 또는 한 톤 밝게 표현하시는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나무와 나무 사이의 그림자들까지 살짝 그려 넣으시면 전체가 마무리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